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에이치엘비는 지금 음봉으로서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어요. 캔들 차트를 보면은 지금 일봉에서 두 개 정도의 캔들 차트가 나왔는데 여기서 보면 윗꼬리가 나왔죠. 이렇게 보면은 지금 캔들 차트의 간격을 보면은 갭이 조금씩 형성이 되지만은 그래도 간격 차이가 오천 원 정도의 이 음, 금액이 떠, 아, 판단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캔들 차트를 보면은 다음에 떨어질 여기 바닥이 사만 원 정도로 딱 제가 단정을 짓겠습니다. 그러면은 에이치엘비가 단기 바닥은 사만 원이다. 근데 오늘 낙폭이 너무 강했어요. 이게 지금 음, 그렇게 이렇게 가면은 별로 좋지는 않아요. 지금 에이치엘비가 어, 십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지금 거래량이 지금 한 삼백만 주 터졌죠. 그렇게 보면 팔 일, 십삼 일, 뭐 십사 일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수요일, 화요일, 뭐 저번 주 뭐 목요일이었나요? 그렇게 해서 주가가 지금 한 천이백만 주 정도 터졌어요. 근데 거래 대금을 보니까 오늘이 한 천사백칠십억 정도 됐어요. 그러면 한 오천억 정도의 세력이 지금 이쪽 에이치엘비를 지금 뭐 시총이 지금 사조 팔천억 정도 되는데 아니, 어, 시총이 약 십 퍼센트 정도 거래 대금이 터졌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매도와 매수 오 단계가 있는데 지금 키움증권에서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오늘 오히려 반대로 매도 쪽으로 지금 방향을 틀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 중에서도 제이피 모간 쪽이 지금 상당히 많이 던지고 있어요. 최근에 뭐 굉장히 많이, 몇 개월 전만 해도 에이치엘비를 강력하게 매수를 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매도 아니면은 홀딩하는 그런 전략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 모건 스탠리 쪽에는 이상하게 구월달 들어와서 굉장히 많이 지금 던지고 있어요. 모건 스탠리 쪽에서는 어떠한 또 정보를 입수했는지 안 좋은 악재가 있는지 에이치엘비를 던지고 있다. 지금 에이치엘비의 일봉 차트를 보면 이십일 선이 깨졌어요. 그리고 육십일 선이 사만 이천 원이죠. 요즘은 제가 이십일 선하고 사십일 선 보라고 한 열 번 정도 떠들었습니다. 그러면 사십일 선이 딱 사만 오천 원 정도예요. 그러면은 이십 일과 사십일 선을 계속 그냥 분간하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메모를 하셔야죠. 에이치엘비는 얼마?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십일 선이 사만 육천 원. 사만 오천 원과 사만 육천 원 사이에서 계속 지금 홀딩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왜? 거래 대금이 한 오천억 정도 터지고 거래량이 천이백만 주 정도 터졌기 때문에 확실한 이슈가 나오지 않는 한 계속 주가는 옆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뭐 육십일 선까지 사만 이천 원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뭐 계속 낙폭할 수도 있고.
이 앞으로 저 미국에서 여러 가지도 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안 좋은 악재를 지금 얘기한 거죠. 뭐 미국 바이오 회사는 굉장히 호재로 인해서 뭐 상한가 치고 뭐 급등했겠지만은 반대로 이 약속 국가에서는 이 치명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최고의 리더가 말 한마디에 이런 주가가 휘청휘청 된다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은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냐, 이거 뭐 체결 강도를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퍼센트 매수 비율이 음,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그리고 사만 오천오십 원인데 거의 뭐 바닥까지 찍었죠. 장 막판에는 그냥 막 투매가 나왔었어요. 자, 오늘 고가가 오만 이백 원이죠. 제가 오만 오백 원 이상 사신 분들은 다 쳐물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만 오백 원에서 거의 다 손절 쳐줘야 돼요. 여기서 커팅 쳐줘야 되죠. 물론 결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는 사만 오천 원이 오늘 심하게 빠졌기 때문에 그동안 거품과 호재가 다 오늘 빠졌다. 이렇게 주가로서는 이미 반영이 되고 빠졌다. 이렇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매수 보면은 오억 초과가 오늘 매수가 없어요. 이게 참 안 좋은 현실이죠. 이렇게 오히려 매도가 다섯 건 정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안 좋아요. 그 다음에 오억 이하가 지금 백사십육 건 정도 되는데 매수 건수가 마흔여덟 건 정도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한 오백억 정도가 음, 매도를 던졌다. 근데 오늘 거래 대금이 사천사백칠십억이에요. 그럼 오백억 정도 던지면 천억 정도 안 남거든요. 천억이 지금 매수가 지금 만 칠천 건 있고 오히려 매도가 육천구백 건 정도 돼요. 삼백만 원 이하가. 그럼 만 명 정도는 지금 단타를 쳤다. 예, 거의 뭐 천억 정도 갖고 단타를 쳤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에는 지금 컴퓨터 뭐 세 대, 네 대 놓고 뭐 계좌 뭐 세네 개 정도 떠 놓고 뭐 하나당 뭐 삼백만 원씩 탁탁 입금해 놓고 한 천오백만 원 갖고 뭐 압수에다가 매도 매수 계속 누르는 거죠. 시장가 세팅 해 놓고. 자, 이렇게 해서 만 칠천, 거의 만 명 정도가 오늘 에이치엘비에 단타를 쳤다. 근데 이쪽에서 오히려 보면은 지금 분봉 차트를 보면은 하, 단타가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오늘 오늘 세력들이 어, 한번 음, 오 분봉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얌전하게 지금 움직였어요. 이렇게 얌전하게 하락, <clears throat> 하락을 시킨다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주면서 계속 이제 피를 마르게 하면서 언젠간 오르겠지, 언젠간 오르겠지, 컴퓨터 앞을 떠나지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에이치티에스를 떠나지 못하게 컴퓨터 화면을 보게 세력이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음, 지금 오늘 뭐 삼 분봉까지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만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희망을 줄 것 같죠? 어, 이 시간대가 뭐 열한 시 정도인데 그래도 세력들이 여기서부터는 그냥 인정사정 없이 아주 계속 하락을 시켰습니다. 거래량도 물론 많이 발생시키고 막판에는 거의 뭐 투매식으로 그냥 던진 것 같아요. 음. 이런 아주 세력들이 교묘한 방법을 쓴 거죠. 교활하다. 좀 속된 말로 약사 빠르게 지금 진행을 했다. 이렇게 여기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이런 경우에는 상당히 당해요. 이런 경우에 손절 쳐야 되는데 손절 커팅이 안 나가요. 이미 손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되면 이제는 뭐 세력들이 나 잡아 잡수시오 하고 거의 뭐 기버, 뭐 포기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심리선이 무너졌다. 그러면 세력들이 그냥 천천히 빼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 그동안 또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호재가 또 나왔고 또 악재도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차트를 얌전하게 장기적으로 올감이 있죠. 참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점 쪼여드는 그런 차트를 만든 겁니다. 지금 자, 우리가 여기서 주봉 차트를 봐도 이렇게 캔들 차트가 음봉으로 세게 나오면은 잠시 이제 멈출 가능성이 높아요. 그게 어디냐? 지금 음봉이 지금 두 개가 아주 컸죠. 지금 내일 세 개가 생겨야 되는데 사만 이천 원까지 떨어뜨리기에는 왜 세력들이 저가 매수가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저가 매수가 어디에서 들어오냐면 체결 강도 추이에서 보면 오늘 삼백만 원 이하가 만 건이 더 많아요. 이 만 명이 에이치엘비에 온갖 단타를 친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깡으로 버티는데 누구는 와서 삼백만 원 갖고 오늘 짜장면 한 그릇 먹어보자 하고 또 뭐 탕수육에 또 팔보채까지 또 생각하겠죠. 그래서 오늘 또 수익 또 내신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오늘은 이익 실현을 했다. 한마디로 뭐 익절하신 거예요. 근데 심 약하신 분들, 마음심, 예, 그런 분들은 오늘 아주 뭐 고통스러운 날을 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찬바람이 지금 불, 불고 있어요. 새벽에는 추워요. 이불 덮고 자야 돼요. 아니면 감기 걸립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뭐 간다고 지금 그래요. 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주봉 차트를 봐도 역시 한 이십일선경 봐도 한 뭐 대충 한 사만 원대가 일단 사만 원, 사만 이천 원이 일단은 바닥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여기가 바닥이라고 덥석 물었다가는 낚시 그 미끼에 그냥 뭐 물려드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입질할 단계는 아니에요, 지금. 자, 기본적인 분석을 좀 보면은 그래도 에이치엘비가 이런 건 좀 나왔어요. 네, 보면은 피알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향후 이십오 년 안에 암 사망률을 절반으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 Cancer Moonshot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보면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서 항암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 국내 기업들의 수혜가 예상된다. 이것이 국내 기업의 수혜가 예상된다는 거죠. 이게 또 항암 같은 경우에는 또 미국에서 또 개발을 굉장히 많이 하는 기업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울산 쪽에 공장이 있어요. 이런 거를 앞으로 공장 이전을 미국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 에이치엘비가 또 막강한 그런 또 호재가 될 수가 있죠. 이런 게 또 역으로 또 생각하셔야 돼요. 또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많이 또 말들을 많이 하는 이 공매도 역가 지금 뭔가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이 자체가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빨리 대한민국이 개선을 해야 됩니다. 이 개인 투자가들이 이렇게 계속 당하고 이러니까 주식 투자하면 다 쪽박 찬다. 주식 투자 삼십 년 하면은 빚이 삼억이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대부분 주식 투자하면 끝에 종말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오징어 게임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한강 가서 뭐 그렇게 되거나 여러 가지로 뭐 아니면 뭐 현관문 계속 두들기죠. 누가? 사채업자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길거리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도 주식 투자하면 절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 수익 나면 또 주식을 사야 되니까. 옛날에는 열 주 단위로 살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단주 한 주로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또 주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면 어떻게 된다? 폐인이 되는 거예요. 인간 망가지는 겁니다. 에이치엘비의 이 기관별 공매도 순위를 보면 랭킹 이 위입니다. 지금 보면 뭐 굉장히 많이 공매도 쪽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물량도 엄청나게 많고. 자, 근데 공매도를 보면 지금 뭐 현재가가 사만 오천백 원이죠. 근데 보면은 지금 오만 삼천 원 정도도 나오고 계속 등락폭이 있어요. 그 공매도가 얘들이 지금 오만 삼천 원 뭐 여기서부터 뭐 어쩌고 저쩌고 떠드는데, 하, 이빨 공매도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거 한 천억 정도 깔려져 있거든요. 이 천억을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해결하지 않으면 개인 투자가들이 상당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정부 지금 어 여당 쪽에서 무엇을 지금 개선을 해야 됩니다. 이 공매도에 대해서. 근데 이 년 뒤에 국회의원 선거 있죠? 국회의원 선거에서 표가 좀 더 가면은 공매도를 뭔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다 조금 그렇죠. 공매도 해결하고 그러면 외국인이 빠져나가면 이 증권세가 이게 지금 일 년에 한 사조 정도 아깝잖아요. 뭐 배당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면은 이게 또 이 일 년에 들어 걷어들이는 수익만 해도 한 십조 됩니다. 여기에 또 관련된 뭐 증권회사 등등 회사 하면 돈 하면 수십조 정도의 정부에서 세금을 걷어가는 거야. 한마디로 얘기해서 도박이 도박. 여러분들이 도박에 지금 들어와서 에이, 노다지는 누가 캐냐? 바로 하우스방 주인이 가져가는 거야. 하우스방 주인에서는 뭐 하우스방 여러분들 가봤죠? 뭐 음료수 팔고 뭐 육개장 팔고 뭐 라면 팔고 김밥 뭐 삶은 계란까지 팔죠. 거기 또 심부름하는 사람 있죠. 담배 팔죠. 술 팔죠. 장소, 하, 그 사람들이 결국 하우스방이 돈이 다 가지고 가는 거야. 하우스방은 누구다? 증권회사죠. 그리고 뭐 그 뒤에 꽁지 따는 사람, 꽁지가 누굽니까? 아, 뒷돈 땡기고 뭐 딴 거에 뭐 몇 퍼센트 가지고 가고 이런 것도 다 이게 누굽니까? 또 증권회사 아니면 뭐 대한민국 정부겠죠.
아, 이런 식으로 지금 개인들이 투자를 하면은 조만간에 다 떨어져 나갑니다. 개미, 개미들 곡, 곡소리 납니다. 여러, 영화 곡성 봤죠? 예, 다 곡성. 그럼 우리가 남는 건 뭡니까? 깡 하나밖에 없어요. 깡이 뭡니까? 사시미. 예. 예, 사시미는 어, 일본말로 이제 핵, 생선회라고 하는데 정확한 이 액센트 표현은 사시미라고 이제 시자에 액센트를 붙이는 겁니다. 이 핵칼 들고 우리가 믿을 건 핵칼밖에 없어요. 근데 외국인과 기관들 뭐 이런 쪽에서는 뭐 총과 뭐 대포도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뭐 만 명이 단타 친다고 해도 여러분들한테는 이 외국인과 기관한테는 안 되죠. 그렇다고 뭐 최대 주주가 뭐 단타 치겠습니까? 한 주라도 매도하거나 매수하면 바로 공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총과 칼에 앞서서 어, 이길 수 있는 건 핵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깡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음, 절대 어, 뇌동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일일 일비 하시면 안 돼요. 심리선이 무너지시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조금은 이미 고점이 왔다고 생각했을 때는 육만 원, 칠만 원 찍을 것 같아도 찍지를 않아요. 외국인이, 아니, 저 기관과 뭐 세력들이 확실한 뭐 이슈가 있었다면 미리 선반영해서 이미 칠만 원 가 있었겠죠. 근데 앞으로의 이 구구절절한 그런 얘기 필요 없고 앞으로의 전략을 어떻게 하냐. 에이치엘비는 그냥 딱 단순하게 사만 이천 원 올 때까지 나는 삼백만 원 갖고 단타 치실 분들은 계속 단타 치세요. 그냥 음, 어차피 삼백만 원 갖고 다 돈 다 날릴 거니까 이렇게 날리나 저렇게 날리나 어차피 삼백만 원 갖고 단타 치실 분은 단타 치고, 지금 요 처음 물리신 분들이 문제예요. 지금 바닥에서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눈독 들이고 있죠. 사만 원 깨지면 들어가고 싶죠. 이동평균선에. 예, 이동평균선이 쉽게 이동평균 이십 일하고 사십 일선만 보라 그랬죠. 이거는 매도 사인이에요. 이십 일선하고 사십 일선은 매수 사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십 일선, 사십 일선, 이 사십 일선 위에 이십 일선이 있어요. 이십 일선 위에 이동평균선 보지 말고 캔들 차트를 보란 말이에요. 이렇게 갭이 엄청나게 큰데 매도를 안 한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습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건 시간과의 싸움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한 육 개월 정도 바이오 종목은 가지 않아요, 이제. 근데 어느 종목, 지금 뭐 배터리 쪽도 위험하고 여러 가지도 위험해요. 근데 지금 확실한 이슈를 찾으면은 음, 에이치엘비가 그래도 뭔가는 좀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사만 원대까지도 비관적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여기 사만 원대는 신규 매수자가 기다리고 있고, 여기 지금 이십 일선하고 사십 일선은 삼백만 원 이하 그 단타쟁이들 한 만 명 정도가 핵칼 들고 깡으로 지금 예, 단타 치다가 언젠간 니들 다 뒤진다.
자, 그리고 요 이십사만 육천 원 이상 요 처음 물리신 분들은 아, 이 고통스럽습니다. 오만 칠천 원에서 이 사만 한 육천 원 정도에서 이 처음 물리신 분들은 기다리셔야 돼요. 그것밖에 없어요. 방법은 다른 방법 없어요. 바이오 종목은 최소한 십 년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십 년 안 기다리려고 하면 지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팩트, 오늘의 이 포인트는 뭐냐? 바로 사만 원 정도 깨지면은 신규 매수자 들어온다. 그리고 이십일선과 사십일선을 보고 이건 매도 사인이다. 이, 사, 이 사이에는 단타쟁이들이 와서 해칼 들고 설칠 타이밍이다. 그럼 우리는 처음 물린 사람은 방법이 없습니다. 기다리는 방법밖에. 잠시 컴퓨터를 접어두시고 일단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기도를 하시죠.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